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052번째 시간으로 명리학은 점치는 학문인가요? 하는 제목으로 운명의 질문이 있습니다 하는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차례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올 겨울에 상당히 심각한 코로나 사태가 일어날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올 겨울에 특히 동지를 전후로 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상당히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수차례 동영상을 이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몸 따뜻하게, 몸을 열을 발산하지 마시고 열을 몸 안에 채워 넣는 그러한 식생활이나 생활 패턴을 좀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땀을 흘려내버리면은 열이 바깥으로 발산돼 버리고 몸이 차가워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환 자체를 오는 시점에 있어 가지고는 가능하면은 땀을 발산하기보다는 몸에서 기운을 응축시킬 필요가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내 몸의 열기를 바깥으로 발산하지 말고 안으로 모아놓는 이러한 생활의 지혜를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운동하면 건강해진다는 것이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 내 몸에 있는 열기를, 온기를 지켜냄으로써 바깥에서 침투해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열기를 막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애쓰시면은 올 겨울을 잘 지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명리학이, 본론으로 들어가서 명리학이 과연 점치는 학문에서 그치는 것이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명리학을 우리가 몇 가지의 어떤 효용성을 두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명리학은 첫째, 맞습니다. 점치는 교재입니다. 점수를 익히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는 교재가 되고 또 학습서가 됩니다. 자습서가 되고, 그런 면에 있어 가지고는 명리학이 가장 우리가 보편적으로 현실적으로 봤을 때의 점서에 가까운 점수를 훈련시킬 수 있는 그런 교재로서의 효용성을 지니는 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 명리학은 동양천문학의 기반입니다. 동양천문학에서 시작된 것이 명리학입니다. 그래서 명리학이라는 것은 천문학적 교재입니다. 동양천문학을 제대로 하려면은 명리학을 해야만이 동양천문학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째, 이 명리학은 이 태음력의 기원입니다. 이 천문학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달력을 구성하는 태음력이 구성되기 때문에 이 명리학이라는 것은 태음력의 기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명리학은 주역만큼이나 효용성이 굉장히 컸던 학문입니다. 이건 포괄적이고 굉장히 광범위한 학문입니다. 단순하게 그냥 점치는 책, 이거는 맨 나중에 만들어진 겁니다. 맨 처음 시작된 것은 명리학은 천문학적 조제입니다. 천문학에서 시작되어서 달력에서 완성되고 달력에서 명리학으로 이어져 온 겁니다. 그래서 이 명리학이라는 것은 오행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 하는 원리에서 출발하는 학문입니다. 음양에서 오행으로 바로 넘어와 버리는 학문입니다. 주역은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음양에서 사상으로 빠진 학문이고, 음양에서 오행으로 넘어온 학문은 명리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달력이라는 의미가 여러분들께서 크게 의미를 안 두실 수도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달력이라는 의미가 크게 효용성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 한 100년 전만 하더라도 이 달력이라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먹고 사는 문제가 걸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 우리 모든 전 세계 경제 자체가 마찬가지지만은 무역이나 이런 것보다는 식생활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자국에 생산하는 쌀을 위주로 해야 됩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쌀농사나 보리농사에서 식량 자급자족해야 되는 겁니다. 식량을 수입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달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귀중했느냐면 이 달력이 만들어짐으로써 정상적인 농경생활이 가능하게 되었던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계절을 예측할 수 있음으로써 씨 뿌릴 때 추수할 때를 우리가 알고 일을 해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면은 달력이 없으면은 아무도 알아챌 수가 없는 겁니다. 때가 돼야만 아 이게 가을이구나, 이게 뭐 겨울이구나 이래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추워야 겨울인 줄 알고 나불기 물들기 시작하면 가을이 시작된 걸로 이렇게 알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좀 더 정확한 어떤 데이터에 의해서 이 일정을 확인할 수 있는, 예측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달력이었다. 이 달력이라는 것에서부터 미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이렇게 이 계절이 이렇게 오겠다 하는 것을 알고 미리미리 작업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농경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고, 농경생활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인류가 군집생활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서 문명이 시작된 겁니다. 문명이 시작됨으로써 여기에서 살고 있는 인간의 운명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게 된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계절이 오는 순서를 맞춰서 인간의 운명에도 갖다 적용을 시키면은 역시 인간의 운명도 동일한 과정을 밟아갈 것이니까 알 수가 있다고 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인간과 만물은 별개가 아니다는 겁니다. 구분되지 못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만물도 오행으로서 만들어진 존재들이고 그 속에 인간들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개별적 존재가 아니고 따로 떨어져 가지고 니 따로 내 따로가 아니고 따로 국밥이 아니고 국 따로 밥 따로가 아니고 합해져 있는 국에다 밥을 말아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라는 겁니다. 정말 만물과 인간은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의 법칙으로서 충분히 해석되고 이해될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의미되는 겁니다. 그래서 명리학이 가지고 있는 것은 인간과 만물을 분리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합해놔서 하나로서 하나의 법칙으로서 만물에 적용되는 생명의 법칙, 계절의 법칙이 그대로 인간에게도 적용된다는 전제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과 만물은 같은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라고 봤던 겁니다. 오행이라는 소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물도 오행으로 만들어졌고 인간도 오행으로 만들어졌으니까 따로 볼 일이 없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명리학을 단순하게 점수로서 해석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커다란 거인을 요만한 작은 종이 상자에 가둬버리는 이러한 램프에 가다 놓듯이 이슬람의 램프에 가다 놓듯이 그러한 그게 되는 겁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좁은 의미의 거인이 가두는 꼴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명리학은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하듯이 점치는 책, 점이라는 것은 특정한 문제에 대한 답을 얻는 겁니다. 그런데 명리학이라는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 인간이 운명 전체를 해석하는 학문입니다. 정확하게 아셔야 될 거는 하나의 어떤 문제의 답을 찾아내는 것, 어떤 문제가 이게 좋냐 나쁘냐 이게 판단하는 이게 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점에 우선한다는 의미는 한 인간의 운명 전체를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그리고 죽은 다음에 그 다음에까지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명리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리학은 단순하게 점수로서의 효용성을 지닌다고 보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명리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봤을 때 제가 이제 자주 말씀드린다마는 그 시간하고 공간, 이게 운입니다. 거기에 명이라는 본성이 따르는 겁니다. 이게 세 개가 합해서 한 사람의 인간을 운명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명리학에서 추구하는 학문의 가치가 되는 겁니다. 한 사람 인간 인생의 전체의 궤적을 짚어내는 것이 명리학의 기본이 되는 겁니다. 물론 명리학으로서 그때에 일어나는 상황에서 기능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근본적으로는 한 인간의 삶의 전체 궤적을 짚어나가는 것이 명리학의 본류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정확하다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순하게 어떤 그러한 걸 떠나서 동양 철학의 본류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그와 관련되어져 있는 다양한 학문적인 어떤 인문학적이고 천문학적이고 동양 철학적인 그러한 법칙들이 포괄되어져 있다 하는 의미가 바로 이 명리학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인간의 한 인간의 운명의 시작부터 끝까지 추론하여 들어가는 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주역보다 명리학이 우선하는 겁니다. 주역은 철학적인 의미를 지니는 것과 점술적 의미를 지니는 것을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철학적 의미와 점술적 의미가 나눠지는데, 점술적 의미로 본다면은 시간을 따라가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한 사건에, 우리가 우리 점치는 것처럼 특정한 하나의 사건을 끝까지 추적해 들어가는 것이 바로 주역에서 하는 일입니다. 한 인간의 운명 전체를 추적하는 것이 아니고 특정한 하나의 사건이 언제 시작되면 언제 어떻게 끝날 것인가를 추적해가는 것이 주역의 역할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명리학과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명리학은 한 인간 전체의 운명 전체를 다 들여다보고 기둥을 포괄적으로 해석하는 그러한 학문이 된다 하는 점이 주역과 명리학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명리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한 사람의 인간의 운명을 해석을 하는데 왜 해석하느냐? 기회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정말 행복해질 수 있는 기회, 그 다음에 좀 더 올바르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 언제쯤 그게 가능하겠냐는 것을 우리가 찾아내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좀 더 행복하게 인생을 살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바르게 자기 인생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못되짓 하지 말고 사람 속이지 말고 억지 부리지 말고 고집 부리지 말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학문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한 기회를 찾을 수 있는 학문이 바로 명리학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이 바로 제가 이야기 드리는 인문학적 가치를 지닌 명리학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점술적 가치에 있어 가지고도 명리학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그 법칙이라든지 그러한 그 여러 가지의 어떤 학문적 배경과 토대가 이러한 그 정확성에 있어 가지고도 명리학이 정확하게만 사실을 제대로만 법칙에 의해서 추론하면은 세계 최고로 정확한 학문이 된다. 미래를 예단할 수 있는, 예측할 수 있는 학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명리학에 가지고 있는 그러한 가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리학은 단순한 점치는 책일 수도 있고 좀 더 인간 운명을 포괄적으로 조명해서 행복해질 수 있는 기회, 올바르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찾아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학문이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